자, 합시다. B단계. 연습문제 B단계 몇 번 문제였나 이거? 17번 문제지. 자, 17번 문제 풀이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있는데 요거 해구하란다. 부등식. 연립부등식의 해구하는 건데 요거는 뭐 별거 없는데 이제 이게 절대값이 있어가지고 막 졸린단 말이야. 그래서 뭐 힘들 것 같은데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위의 식을 좀 다루자면 로그 3의 절대값 이렇게 되고 4 다음에 4. 4는 로그의 3의 3의 4승이잖아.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절대값 이렇게 되고 3의 4승은 81이겠지 뭐. 됐나? 이렇게. 알겠나? 그러면 이거 절대값 벗기면 마이너스 81에서 x가 3, 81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부등식을 풀 때는 원래 범위를 먼저 뽑아야 된다 했지. 자, 이거 진수가 그냥 양수제 0 될 때만 조심하면 되겠지. 여기서는 범위 뽑을 때 x는 3이 아니다 라는 거, 이거 빼고 모든 실수가 다 됩니다. 그런데 밑에 줄에서 보면 0보다 커야 되고 2보다 크대. 교집합은 2보다 크겠지. 됐지? 자, 여기에서 나오는 건 x가 2보다 크다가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범위거든. 연립이니까 이거 두 개 동시에 다 만족해야 되겠지. 그럼 하필이면 2보다 클 때 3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3 제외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2보다 크다가 범위인데 3 제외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 두 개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마지막에 답 적을 때 2보다 큰 거를 답으로 적으면 되는데 3이 만약에 포함되어 있으면 3만 쏙 빼야 돼. 답에서. 자, 조심해야 돼. 자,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 이렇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78 되고 여기 x 되고 여기는 84 이렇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줄 거를 풀었다. 자, 쌤 마삼 안 된다면서요. 마삼은 나중에 최종적인 답에서 걸러내자. 이거 계속 지금 신경 쓰기 힘드니까. 이거 챙겨두기만 하고. 됐나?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챙겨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풉시다. 자, 얘는 이제 로그의 2의 x에 x 빼기 2 그리고 여기 지금 3이거든. 3. 자, 3은 로그의 2의 2의 3승 이렇게 된다는 거. 그럼 x에 x 빼기 2 크거나 같다고 여기 8 된다 하는 거. x제곱 마이너스 2x 마8. 자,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얘는 4, 2에 마이너스 2 붙이면 되겠지? 자, 2차 부등식 봅시다. x가 작은 거보다 작거나 x가 큰 거보다 크다. 자, 이렇게 해서 적으면 되겠네 일단. 그래서 얘랑 얘랑 교집합을 일단 적어보면 되는 거지. 그럼 수직선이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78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4가 있고 여기에 84가 있을 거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78에서 84 사이에 이렇게 하나 딱 내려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와 그리고 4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여기랑 여기가 우리가 원하던 답으로 적어야 되는데, 근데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자, 이건 좀 이따가 신경 쓰자 했다. 2보다 크다라고 했지? 2보다 크다라는 말은 여기에 2가 있을 거다. 얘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여기 3개가 겹치는데 여기 보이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세 개가 다 겹치지. 여기를 답으로 적어주자는 거지. 네, 정답은 4에서 그리고 x 범위지. 이렇게 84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지. 그리고 이제 살펴봐야지. 여기 만약에 재수없게 3이라는 게 있으면 뽑아내야 된단 말이야, 그 부분은. 근데 다행히 3은 안 되는데 여기 3이 없잖아. 그럼 괜찮네 그냥. 됐지? 자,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이거를 A 요거를 B라고 할 때 문제에서 A 플러스 B 값 구하세요가 돼. 그럼 88이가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다라는 거. 알겠나? 여기까지.